여기가 어딘가요?
반캉왓 예술인 마을입니다.
흡사 한국에
그 헤이리 마을, 파주의 헤이리 마을이랑 비슷하다고 이제 정보를 듣고 왔는데 지금 한번 둘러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입구에 주차를 할 수 있고 이렇게 좀 예쁜 이런 작은 집들이 하나의 샵인 것 같아요. 그 여기가 입구예요. 입구고 여기도 지금 샵이 하나 있고 여기도 샵이 하나 있고 여기도 여기는 서점. 약간 노트북 예쁠 것 같아요. 이따 나오면서 들려볼까? 그치?
그러자.
어.
파란 것도 샘플이
남편이 이곳을 찾았어요. 오늘 아침에. 여기는 뭐 먹는 거 같지 않아? 음식점 같은 거, 그치? 예, 이렇게 있고 이쪽도 어, 있고 이렇게 이제 샵이 있고 여기 가운데 이게 전부인 것 같지?
한번 돌아보자.
더 안쪽에 뭐가 있을까? 아, 이쪽 안쪽에.
이렇게 한번 돌아보자.
어, 한번 돌아봅시다. 자기야, 예전 같으면 이런데 공연했을 것 같지 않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핸드메이드
여기는 뭐야? 장식품 같은 것 같아.
서베이 같은 거.
안 계시나? 한번 들어가 보면 안 돼? 이렇게 팔찌.
아, 이게 디아이와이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
아, 만들 수도 있어?
여기 보면 이런 샘플인 것 같은데 이렇게 본인이 이렇게 걸고
오. 어, 귀걸이 같은 거 디아이와이 해서 백이십 바트란 얘기야?
그런 것 같아.
어, 이렇게 재료들을 해서 만들 수 있대요.
어,
어, 여기 있다.
꽤 있네.
어, 이렇게 이천십구 년부터 있었대요.
어, 어,
근데 이런 옷들도 팔아.
그러니까 안에
그냥 작게 한번 보면 여기 이렇게 팔찌. 이건 뭘까, 자기야?
도장 아니야? 도장. 도장이야. 어, 스탬프 같은 거.
아, 아, 스탬프? 예쁘다. 이런 엽서도 팔고요. 어, 어, 주인은 지금 안 계시고. 어, 아, 자기야, 이거 봐봐. 야구 선수들 피규어 같아.
그렇네.
어,
메이저리그네. 팀명이 밑에 적혀있네.
어.
저거.
여기 이런 것도 있고,
여기가
이런 옷들도 있습니다.
귀걸이도. 귀걸이들이 있고. 네, 좋다. 여기는 그림 그리는 곳 같아. 그치? 오일 페인팅.
하는데 스케치하는데 삼십에서 육십 분에 백이십 바트래.
아,
예술물 센터.
우와. 우리를 그려준다는 거지, 저 가격에.
그치. 천이백 바트.
와. 자기 내 핸드폰 줄게. 사진 찍으려면 사진 찍어. 응. 이런 공간들. 오, 되게 예쁘다. 자리. 어디 이 뒤로 가볼까요?
네.
여기는 실 파는 곳 같아. 그치?
어, 실이 색상이 다양하네.
어, 여긴 또 실을 이렇게. 여기는 엽서. 어, 엽서 이쁘다.
어, 이쁜 거 뭐 보고 괜찮은 거 있으면 사서.
기념으로.
어,
근데 우리 미니멀 라이프 해야 돼서 이제. 안 돼.
아니, 그 양가 분위기 드레스 이런 거 여기 스탬프도 있잖아.
아, 여기 이제 찍어볼 수 있는 스탬프들. 어, 여기 봐봐. 여기도 항상 아기자기한 애들이 되게 많네.
셀프 서비스 샵이래.
아, 흡사 이제 무인인 거구나.
음, 음. 페이를 이쪽에 넣는 거죠.
어, 여기에 이제 넣고 자유롭게.
음, 음.
어, 너무 이쁘다, 근데. 어, 이쁘다, 이쁘다. 가봅시다. 요 뒤로 가볼까?
저기 네.
오, 이 뒤에 또 있어요. 여기는 옷가게 같아. 어, 옷가게. 이런 옷이랑 이런, 어. 저런 가방은 얼마씩 할까?
오, 오, 오백
오백팔십 바트면 얼마 정도 하는 거야? 우리나라.
한 육백, 한 이만 원 이상?
아, 그래?
응.
어, 되게 괜찮다.
수영으로 만드는 건가 보네.
음, 예쁘다. 이런 거 여름에 되게 괜찮을 것 같아.
여기도 여기도 많이 귀엽네.
이것도 예쁘다.
어,
어,
이렇게 대나무처럼 이런 나무를 꼬아서 만드는
음, 되게 좋네요. 예뻐요.
이나 이런 거 팔지 않을까?
워크샵 천이백 바트. 뭔가를 만드는 곳이지 않을까, 그러면?
그러니까 워크샵은 근데 근데 이렇게 다들 체험하듯이
워크샵을. 짠! 주방용품.
어
차, 차.
그러니까 그런 걸 뭐 같이 만들고 뭐 하는 그런데
어. 어머, 너무 예뻐. 잔들이. 와. 이런 거는 젤리? 쿠키? 응, 이런 걸 파는 것 같고. 헉, 공간이 너무 예쁘다. 와.
엄청 조그만하다.
이런 공간도 있고.
이거 안, 안 잡히고 다 만든 거지?
이렇게 이제 준다는 얘기인 거지.
아, 이거 맞네.
아이고.
되게 신기하다.
어.
디저트. 아, 이렇게 해서 직접 주문하면 엄청 기본에 세트가 있어요, 이렇게.
아. 아. 헉, 되게,
파이 디저트야, 파이 디저트.
어, 좋다. 이 공간도 되게 예뻐요, 집이. 그쵸?
그러면 구경 가보고
가겠습니다.
일 번 정도.
아까 말했던 실.
실크 같은 것도 이게 되게 보들보들해.
보들보들해.
어.
오, 그러네.
어. 처음이라든지 뭐 실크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시면 좋겠다. 여기는 일오 점 이팔 스튜디오. 여기도 뭐 one day class가 있고 식스 데이가 있고 뭐 어덜트 아, 그림 또 배울 수도 있나 보다. 여기도 이런 디아이와이 만드는 그러니까 여기 예술인 마을에 그러니까 일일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제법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는 뭐 육 일까지도 가능하고 one day class는 뭐 구백오십 바트고 이제 watercolor로 이렇게 그림 그리는 것 같아요.
음.
여기도 수채화, watercolor로 이렇게 수채화 같은 거를 좀 하고 그런 거를 좀 배우는 작업을 하는 그러한 샵인 것 같아요.
오. 우와. 자기 여기 그림 되게 예뻐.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수채화로 다 그리는 거예요.
어.
이런 걸 할 수 있는 곳.
그림도 직접 다 그리나 보네.
어,
가격, 파는 가격은 육십오, 육백오십 바.
육백오십 바트입니다. 어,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어, 이게 되게 메뉴판 이런 걸로 하기에, 아, 요렇게 하는 게 이제 세 시간에 해서 구백오십 바트.
예. 어, 어머, 어머.
근데 세 시간 배워서 저 같은 사람은 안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저걸 되게 해주는 게 바로 저 가격을 받는다는 거야.
함부로 안 해볼 것 같아요. 못해도.
<laughs> 어, 여기 되게 예쁘다. 어, 이 향 어디서 우리 많이 느껴보던 향 아니에요? 여기 조금 독특해요. 요 가운데 있는 집. 자기가 고향이 있어? 여기 뭐 하는 곳일까?
가만히 있는 것 같아. 야, 가면 어떡해. 나 찍는 것 같아. 얼굴 좀 보여주라. 나한테 얼굴 좀, 어, 너 얼굴 인식한다, 야.
창피해, 창피해. 어휴! 어머, 어머.
재롱불이네?
그러니까 재롱부리네.
그러니까 다들 두 시간 바틱을 하지.
여긴 지금 전시 아니야?
그런 것 같아요.
그치? 어, 이런 전시가 있는 곳입니다. 우와.
뭐야, 여기도 뭐가 있 Handcraft. 이거 봐.
점토로 그런 거 만드는 건가?
이거 마그넷이야, 마그넷.
그니까 그걸 만드는 거잖아. 그치?
어.
오, 육십 바트.
네, 육십 바트예요. 근데 이거, 이거 공항이나 이런 데 파는 게 아니니까 사실 좋을 수가 있어요.
어, 그 다음에 만들 수도 있는 거잖아.
어, 그런 거. 앱 스티커들도
아, 이거 스티커구나. 이거는
엽서.
어, 엽서고. 어, 이 친구 아까 그 친구인데?
어, 아, 어, 어, 그 고양이네.
어, 그 고양이.
아까 보여준 고양이.
우와, 안에는 더 귀여운 게 많아요.
그렇네. 아기자기하다.
어.
애니멀 모자이크. 와, 점토로 다 이런 걸 하는구나.
어, 우영우.
그렇죠. 요즘 핫한 우영우에서 검 고래가 많이 나와.
자기가 이쪽으로 와봐봐요.
조심해.
네. 아, 작업하신다. 찍으면 안 될까? 이렇게 작업하고 계세요.
되게 신기하다.
음. 이거 필요하긴 한데, 아, 아니다. 이거 너무 두껍다. 아, 엄한 데구나. 여기.
딱딱하네.
네. 그래서 좀 우리 집에 지금 필요는 하나.
자기처럼 돼 있네, 자기처럼.
어. 이건 뭐예요? 이거는 연필일까요? 오, 연필이야.
어,
우영우 선물해주고 싶네.
그럼 지율이 싸줘야 되는 거야?
어, 예뻐요.
아, 드라이기가 필수네.
말려야 되니까.
그 아이스크림 다들 먹던데 우리 사도 딱 한번 먹자.
네, 여기 아이스크림집. 자, 이 뒤로 한번 가보죠.
이거 삼십, 삼십오 바트다.
이 뒤로 가보면 되나?
응, 절로 가봅시다.
재밌다. 여기 너무 멋있어. 여기도 뭐 파는 것 같아?
응.
Library and 카페.
음,
음. 한번 도 서점을 들어가 보죠. 그러니까 여기가 카페. 그리고 이쪽은 그냥 작은 서점.
음,
여기도 그냥 자율로 하나 봐.
음.
그치?
아니, 그, 강아지를 위해서, 고양이를 위해서, 책을 위해서, 기부 뭐 이런 거잖아.
어, 어.
그들의 먹이와 뭐 이런 거잖아. 예술인들은 이런 것도 기부하고 이런 거
이런 곳입니다.
분위기가 좋다.
여기도 갤러리.
갤러리, 강왁.
이 뒤가 진짜네. 그치?
뭐 또 있는 것 같아.
어. 아, 자기야, 여기 너무 예뻐.
그릇이랑 접시 같은 거네.
어. 이 아기자기한 것들이어서 너무 예쁘다.
꽃장이네, 그죠?
어.
음, 자개라고 하나?
가게.
그지?
음.
그 할머니 공장 장롱에 그 번쩍번쩍 거리는
어. 근데 한국에서 구하기 레어템인 것 같아서, 그치? 이런 것들을.
어, 십자가 귀걸이가 있네.
어, 그러네요.
왜 귀 예민하신 분들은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어, 저기.
저도 안 돼요.
네.
예쁘다.
이것도 뭐 이렇게 이런 어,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
디아이와이. 그 안쪽에도
커피, 커피 드립, 드리퍼.
어, 이런 건 사실 지금 우리 필요하긴 한데.
음.
그런가? 아직은.
음.
와, 드리퍼 이건 너무 무겁다. 이거 자기야 레몬 착즙기야.
음. 플롬이랑 비교했어.
저기 이거 한번 해봐요. 이거, 이거를 우클릭 보면 되게 비슷해.
썬팅은 백오십 바트예요. 제가 백오십 바트짜리 요플레를 사 먹겠습니다. 그럼 왜 군데군데 이런 거 그런 게 많네. 비스트로 카페도 있고 비스트로도 있네. 이렇게 식당이.
이거 무슨 냄새지? 빵 굽는 냄새 같은데?
네.
스튜디오.
음.
소가죽.
그러네.
그치?
네. 가죽 다 깨져.
아, 이거 빵, 나 이거 빵. 와.
그지?
네.
조그마한 지갑이나
이건 뭐예요?
아, 아니요?
어.
모르겠어.
용도를 모르겠네.
음.
음.
카페가 있네. 집시가 있네. 음. 지금 뭐 샀다. 음,
좋다. 어, 이어폰 케이스다.
아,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네. 어, 이어폰들도 할 수 있고.
아, 이게 이런 거, 이것도 그 돌리는 건가?
네.
아닌데? 이거는.
십오 분. 근데 요즘에 무선으로 많이 쓰시니까. 올드 치앙마이 카페. 카페에서 빵이 있을 것 같아요.
이 뒤가 더 어마무시한데?
뭐가, 뭐가 계속 있네.
과일,
여기는 뭐 파는 곳이에요?
국수 이런 거 있고, 망고 스무디도 있고.
오, 우리 자기 망고 스무디 먹어야 되는데. 여기 no plastic. 보이시나요? No plastic.
어? 닭장이다, 닭장. 닭이, 닭이 막 풀어져 있다.
닭장 속에는 깜짝 놀랐네.
아, 안에 있네. 새가 있다. 새가 그 닭 위에서 새가 배고프고 있다. 여기 있어. 강아지도 있고. 여기 또 나무 제품들이다. 우드. 아, 나무를 이렇게, 이렇게 뭐 만들고.
이 안쪽이 더 뭐가 많네. 헉, 우와, 이거 너무 이쁘다. 마그네틱이야. 자기야, 여기 팽이 한번 돌려봐라.
안 들어가네.
오, 이것도 만든 것 같아. 그치?
응.
색칠해서,
이거나 잘 써봐. 팽이 놀이다, 이거. 안에. 이렇게 팽이에다가 색칠을 할 수 있는 페인팅으로.
어, 여기 있네요. 여기 이렇게. 이거 유치원에서 많이 하는 거야.
여기는 이런, 이런 거 파나 봐.
케이크랑
어. 케이크도 만들 수 있어. 캐럿 케이크, 당근 케이크 두 시간, 어, 클래스 다섯 시간 클래스 있고.
디아이와이, 예, 두 시간.
여기 하는 것도 많네. 여보세요? 닭식당.
자연 친화적인데요.
어. 음식이나 이런 거 주지 말라고. 근데 얘가 대장인 것 같아. 어. 괴롭히고 있어. 다쳤는 것도 뭐 억울한데.
어,
금붕어다.
이거 봐봐. 럭키 에그. 아, 근데 동물 냄새가 난다.
음.
여기 오니까.
음. 금붕어. 핸드폰 케이스 이렇게 해서. 방, 대구, 뭐 이렇게 예술인들이 작품들.
어, 이거 약간 무스키아가 그린 것 같은데?
저 연무야?
어. 와, 여기 예쁘다. 많이 가려워, 자기야? 여기는 please no photo야. 하면 안 되겠다.
아, 네. 모기향도 있다, 이거.
이렇게.
อีกถ้วยหนึ่งเอาน้องระหว่างนมฮอกไกโดกับมะพร้าวอ่อนอะไรอร่อยกว่ากัน ฮอกไก โดกับ มะพร้าว อ่อนอะไรอร่อยกว่ากัน
두 스쿱 먹을까? 두 스쿱?
두 스쿱?
어, 아, 종류 하나하나씩.
ปนกัน ได้ไหม
이게 이
두, 한 스쿱에 삼십오 바트, 두 스쿱에서 칠십인데 얘가 아보카도고요.
두 스쿱에 칠십.
얘가 플, 플랑고라고 해서 자두랑 망고가 혼합된 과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응. 과일.
그래서 색깔은 망고 색깔인데 한번 홈메이드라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랑고부터.
향은 어때요?
향은 자두 향이 오히려 더, 음, 망고보단 자두가 더 가까운 그 맛인 것 같고, 아보카도 이어서,
음. 음. 아보카도는 추천이었어요.
예, recommend 돼 있어서,
그래서 그거 사실 먹기 힘든 거여가지고. 아보카도 어떤가요?
음,
음이야?
담백해, 담백해.
아보카도네.